여러분, 이게 무슨 뜻일까요? I can't tell. 나는 말할 수 없다. 그럼 잠깐 이 영상 dictation하고 돌아올게요.
I can't tell if you're being serious.
어떻게 들으셨나요? 바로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I can't tell. 나는 말할 수 없다. If you're being serious. 너가 진심인지. 우리가 생각한 대로라면 이런 의미를 말한 걸 텐데 약간 어색하죠. 사실 이 의미는요. 나는 모르겠다. 나는 무엇 무엇을 구별하지 못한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가 진심을 말하는지 모르겠다 라는 의미인 거죠. 이렇게 일상에서 많이 사용되는 영어 표현은요. 사전적 의미의 1대1 대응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그런 표현들 중에 원어민들이 진짜 많이 사용하는 표현 딱 5개를 모아서 나만의 사전을 함께 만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 표현입니다. 바로 좀 전에 확인했던 I can't tell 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tell을 보자마자 tell은 말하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각각의 표현마다 맥락을 떠올릴 수 있게 맥락을 그려드릴게요. 이 표현은요, 시각적으로 비슷한 것들을 구분하지 못하거나 상황을 파악하기 어려울 때 원어민들이 나 모르겠어, 뭐 구별 못하겠어 이럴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항상 모르겠다, I don't know 이렇게만 떠올리지 마시고요. 그 맥락을 같이 파악하면서 이런 표현들, 세트들을 내 머릿속에 오늘 착부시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문 두 개를 같이 더 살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I can't tell the difference. 나는 차이를 모르겠어. Between these two colors. 이 두 가지 색의 차이를. 두 번째는요. I can't tell. 나는 모르겠어. If he's joking, 그가 농담을 하는 건지 or being serious. 그가 진지한 건지 모르겠어. 라는 의미입니다. 제가 이렇게 드리는 예문들도 여러분들이 하나씩 다 필기하시면서 어떻게 읽어나가야 되는지도 함께 입으로 저와 함께 말씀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두 문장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이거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치고 소리고리 연결하는 거 기본으로 잊지 마시고요. 첫 번째 문장이에요. I can't tell the difference. 이렇게 해서 한 호흡 한 다음에 between these two colors 두 번째 세트입니다. 그래서 한 세트는 한 호흡이에요. 두 번째 세트 중간에 있으니까 호흡을 잠깐 쉬고 between these two colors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같이 해볼게요. I can't tell the difference between these two colors. 잘하셨어요. 한 번 더. I can't tell the difference between these two colors. 좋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이에요. 그럼 여기도 어떻게 해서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볼까요? 의미별로 세트를 뭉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 can't tell if he's joking. 여기서 한 호흡, 한 세트, or being serious. 두 번째 세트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can't tell if 여기가 되겠죠. L과 I의 소리고리 연결까지 같이 생각해 주시고요. 같이 가보겠습니다. I can't tell if he's joking or being serious.
잘하셨어요. Or 앞에서 한 세트가 되는 겁니다. 한 번 더. I can't tell if he's joking or being serious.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들려드리는 영상 다시 한번 듣고 dictation 해볼게요.
I can't tell if you're being serious.
잘하셨습니다. 좀 전에 봤던 영상이죠. 두 번째 들으니까 좀 더 잘 들렸다라고 믿고 싶은데요. 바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럼 요것도 같이 우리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서 얘기해 볼게요. I can't tell if. 근데 지금 tell과 if 사이에 잠깐 쉬어줬어요. 왜냐면은 나는 모르겠어. 그 다음 뭔지를 얘기해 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끊어서 이야기해 주시면 됩니다. I can't tell if he's being serious. 한 번 더. I can't tell if he's being serious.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 들어볼게요.
I can't tell if you're being serious.
좋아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입니다. 바로 I can't stand 입니다. 나는 일어설 수 없다. 물론 사전적인 의미는 그런 의미인데요. 이거를 좀 다른 맥락에서 사용하면은 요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나는 무엇 무엇을 참을 수 없다, 못 견디겠다. 얘는요, 어떤 게 정말 짜증나거나 불쾌할 때, 그리고 그 불쾌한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을 굉장히 강하게 나타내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세트 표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 진짜 못 견디겠어. 진짜 참을 수 없어. 요런 뉘앙스까지 같이 담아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바로 I can't stand입니다. 첫 번째 예문 같이 확인할게요. I can't stand loud music when I'm trying to focus. 나는 견딜 수가 없어. 무엇을? 엄청난 큰 음악 소리를. 언제? When I'm trying to focus. 내가 포커스 좀 하려고 할 때, 집중하려고 할 때 그런 뜻이겠죠? 두 번째는요. I can't stand waiting in long lines. 나는 견딜 수가 없어. 무엇을? 기다리는 것을. 어디에서 기다리는 거? In long lines. 긴 줄에서 기다리는 것을. 요거는 사실 우리가 일반 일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중에 하나죠. 요런 것들은 입에 착붙시켜 두면은 나중에 정말 이게 on인지 in인지 이런 거 고민하지 않고 바로 in long lines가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훈련시켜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어디에서 한 세트를 뭉치면 될까요? 의미적으로 따져보세요. 누가 뭐 했어, 무엇을 거기서 끊어주면 되게 좋겠죠. 왜냐면 그 의미대로 우리가 이해하면서 호흡을 따라가는 거니까요. 그래서 I can't stand loud music. 그 다음에 when I'm trying to focus. 두 번째 세트 한 번 더. I can't stand loud music when I'm trying to focus. 한 번 더. I can't stand loud music when I'm trying to focus. 잘하셨습니다. 여기서 I can't stand loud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D는요. 소리고리 연결 생각하셔서 조금 약하게 혹은 거의 묵음처럼 소리 내시면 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I can't stand loud music when I'm trying to focus. 두 번째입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어디까지 견딜 수 없다는 거예요. Waiting. 그럼 여기에서 한 세트, 그다음에 두 번째가 두 번째 세트가 되겠습니다.
I can't stand waiting in long lines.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 I can't stand waiting in long lines. Good. 우리 영상 하나 보고 올까요?
I can't stand the smell. I can't stand the color.
자, 바로 이렇게 얘기했죠. I can't stand the smell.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stand the 이렇게 안 했죠? I can't stand the smell. 쉬고 I can't stand the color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는 이게 두 문장이에요. 문장과 문장 사이에는 무조건 조금이라도 호흡을 쉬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요거 수업 진행하면서 굉장히 많이 발견한 공통점 중에 하나가 여유가 없으셔서 그런지 이렇게 문장과 문장이 끊겼음에도 불구하고 숨을 안 쉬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 숨을 쉬어줘야 내 말을 듣는 상대도 내 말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대신 이 앞에 있는 하나의 문장은 다 안 쉬는 게 맞아요. 왜? 우리 좀 전에도 누가 뭐 했어 무엇을 웬만하면 한 세트를 묶어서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I can't stand the smell 숨 쉬고 I can't stand the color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입에 붙여볼게요. 한 세트 한 호흡입니다. I can't stand the smell. I can't stand the color. Good. 한 번 더. I can't stand the smell. I can't stand the color. 잘하셨습니다.
I can't stand the smell. I can't stand the color.
자, 이번에는요, 세 번째 표현 세트입니다. I might as well. 이거 아마 영어 좀 오랫동안 공부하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본 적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I might. 뭐뭐 할 수도 있다. 야, 이런 뜻이잖아요. As well, 또한. 이런 의미죠. 근데 이게 그런 뜻으로 쓰인 게 아니에요. 바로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뭐뭐 하는 게 낫겠다. 뭐뭐 하는 편이 좋겠다라는 의미예요. 얘는요, 선택지가 별로 없거나 최선은 아니지만 차라리 그렇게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얘기할 때 원어민들이 진짜 많이 사용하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사실 이거는 어떤 또 다른 상황을 가지고 있냐면요. 선택지 중에서 이걸 선택하든 이걸 선택하든 상황이 많이 달라지진 않지만 그나마 차선책을 선택한다라는 뉘앙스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살펴보면요. It's raining, so we might as well stay inside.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그냥 비가 오니까 뭐 어찌할 순 없지만 그래도 밖에 안 나가는 게 좋겠다. 이렇게 사용되는 게 바로 might as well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Since the bus is late, I might as well walk. 버스가 늦게 오니까 그냥 차라리 걷는 게 낫겠다라는 의미로서 I might as well 사용했고요. 자, 그럼 이것도 우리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볼게요. It's raining 에서 한 호흡. 왜냐면은 쉼표가 있잖아요. 쉼표는 내가 말하는 거의 쉼을 정확하게 명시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듣는 사람도 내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어요. It's raining 한 다음에 나머지 부분들은 다 한 세트를 뭉쳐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누가 뭐 했어 무엇을의 의미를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쟤는 굳이 여러분들이 호흡을 끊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게 좋습니다.
그 안에서 이제 소리고리 연결을 통해서 좀 더 부드럽게 소리들을 만들어주는 거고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서 읽어볼게요. It's raining, so we might as well stay inside. 잘하셨어요. 한 번 더. It's raining, so we might as well stay inside. Good. 자, 두 번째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중간에 쉼표가 있으니까 거기에서 공식적으로 쉬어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쉬어주면요. 내 말을 듣는 상대방도 훨씬 더 내 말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Since the bus is late, I might as well walk. 한 번 더. Since the bus is late, I might as well walk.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영상 하나 보고 돌아올게요.
God, I might as well get it over with.
잘하셨어요. 자, 여기에서는 사실 한 세트로 뭉쳐서 호흡을 끊을 정도의 길이는 아니었어요. 그죠? 그래서 한 세트 한 호흡으로 쭉 모든 걸 뭉쳐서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좀 특별하긴 했지만 여기서 I가 생략되고 아 이렇게 하고 바로 might as well get it over with 라고 정확하게 발음을 했습니다. 저희도 같이 똑같이 읽어볼게요. Get it over 이렇게 하지 마시고 get it over. Get it over. 이렇게 하시는 거 소리고리 연결까지. 그러니까 이게 소리고리가 잘 연결되면 한 호흡으로 가는 게 굉장히 쉬워져요. 아셨죠? 그래서 그거를 염두에 두시면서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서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볼게요. Might as well get it over with. 한 번 더. Might as well get it over with. 마지막 한 번 더. Might as well get it over with.
God, I might as well get it over with.
잘하셨습니다. 자, 네 번째 표현은요. 바로 I'm sick of 입니다. 자, 이것도 내가 아는 단어는 다 맞아요. 그쵸? sick이라는 단어도 아는 단어고 I'm도 알고 of는 뭐에 대해서 아프다는 얘기를 해주는 거겠죠? 그럼 나는 아파요. 그럼 굳이 왜 of를 붙였을까요? 바로 이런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긋지긋해, 지겨워 라는 의미예요. 얘는요, 반복적이거나 불쾌한 일에 지쳤을 때 뭔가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는 뜻을 강하게 표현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어떤 걸 진짜 견디기 힘들다라고 얘기할 때 I'm sick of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예문 같이 확인을 해볼게요. I'm sick of this cold weather. 아, 이거 제가 겨울에 진짜 많이 사용하는 표현인데요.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네요. 우리 요런 문장 아마 일기장에 많이 쓸 수 있는 그런 문장이 되겠네요. 이 추운 날씨가 지긋지긋해 라는 의미고요. I'm sick of hearing the same excuses. 아, 똑같은 변명 듣는 게 지겨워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좀 전에 우리가 학습했던 I can't stand도 나의 불만을 표현하는 거였고 I'm sick of도 나의 불만을 표현하는 건데 어떤 뉘앙스의 차이가 있느냐 궁금하실 수도 있을까 봐 제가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린다면 I can't stand는 뭔가 불쾌하거나 거부감을 표현할 때 되게 짜증나는 일을 얘기하는 거고요. I'm sick of는요. 그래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다라는 의미까지 같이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맥락인데 약간의 뉘앙스 차이가 있는 거예요. 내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우리 하나 영상 더 보고 올까요?
Sick of the lousy tips. Sick of being called excuse me.
잘하셨어요. 자, 바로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우리 일상에서는 내가 어차피 지겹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일상 대화에서 지금 I'm 이라는 주어와 동사를 생략을 했습니다. 그거 잘 염두에 두시면서 이 표현 같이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Sick of the lousy tips 하고 마침표 있으니까 쉬어줬어요. Sick of being called. Excuse me. 자, 그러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의미를 전달하고 싶은 내용에서 끊어주시면 돼요. 나 이렇게 불리는 것도 지겨워. 궁금해하겠죠? 뭐? 그래서 쉬어준 거예요. Excuse me. 자, 이게 쉰다는 의미가 뭐냐면 뭔가 내가 전달하고 싶은 정말 핵심적인 요점들만 짧게 짧게 끊어가지고 전달해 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Q&A 훈련법도 되게 중요한 거고요. 소리고리 연결해서 정확하게 발음을 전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요. 마지막 한 세트 한 호흡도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요 세 가지 중요한 개념이 다 맞물려서 돌아가기 때문에 이거를 하나씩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익숙해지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자, 그럼 요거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서 같이 얘기해 볼게요. 세 세트로 되겠네요. Sick of the lousy tips, sick of being called, excuse me. 이렇게 세 세트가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얘기해 볼게요. 아, 진짜 중요한 거 하나 더. Sick of 아니죠? Sick of, sick of. 그쵸? 연결해서 같이 얘기해 주세요. Sick of the lousy tips, sick of being called, excuse me. 한 번 더. Sick of the lousy tips, sick of being called, excuse me. 한 번 더 들어볼게요.
Sick of the lousy tips. Sick of being called excuse me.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바로 이 세트 표현입니다. I find it. 나는 찾았다. 그것을. 어머, 이 문장 끝난 건데. 그죠? 여기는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표현인데요. 바로 뭐뭐라고 생각해, 뭐뭐라고 느껴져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다음에 그 상태가 어떤 건지 형용사를 바탕으로 문장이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it라는 애를 뒤에서 형용사가 꾸며주는 거예요. 얘는요, 어떤 상황이나 사물에 대해 주관적인 생각이나 감정을 나타낼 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우리는 이렇게 주관적인 생각을 나타낸다라고 하면은 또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I think가 있습니다. 근데 이 I think와 I find it 이라는 이 표현의 세트는요, 조금 의미가 달라요. 먼저 I find it은요, 내가 어떤 것을 경험하고 관찰한 다음에 내 생각이나 느낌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I think는 그냥 직관적으로 내 생각이나 의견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사용하는 뉘앙스와 맥락이 조금 다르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확인하면요. I find it interesting how people react to this situation. 나는 좀 흥미롭다고 생각해. 흥미롭다고 느껴져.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상황에서 반응하는 걸 내가 겪은 다음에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I find it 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상황을 지금 겪고 있는 거잖아요. 되게 흥미로운데 뭐냐면은 사람들이 이 상황에 어떻게 react, Act 하는지가 너무 흥미롭다고 생각해. 그렇게 느끼고 있어. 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I find it difficult to concentrate in noisy environments. 나는 어떻게 느끼냐면은 어렵다고 느껴. 뭐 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집중하는 거. 어디에서? 되게 시끄러운 환경에서. 자, 그래서 요 두 가지의 예문이 딱 I find it 이 어떤 맥락에서 사용되는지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예문이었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서 얘기해 볼게요. 그럼 얘는 어디까지 끊어주면 될까요? I find it interesting. 여기에서 잠깐 쉬어주고요. How people react to this situation 에서 한 호흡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총 두 세트입니다. 한 호흡만 쉬어주시면 돼요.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요한 것도 I find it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I find it. I find it 이렇게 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I find it interesting how people react to this situation. 한 번 더. I find it interesting how people react to this situation. 자, 이번엔 두 번째 문장이에요. 그럼 여기에서는 어떻게 세트를 나눠줄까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I find it difficult to concentrate in noisy environments. 잘했습니다. 근데 좀 더 중요한 거는 너무 많은 세트를 가져가려고 하지 마세요. 굳이 너무 많게 분절시키려고 하지 마시고요. 누가 뭐 했어, 무엇을 이걸 기준으로 자꾸 세트를 나누려고 하시면은요. 조금 더 쉽게 이 세트 나누는 거를 여러분들이 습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거 같이 한번 연결해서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볼게요. 두 세트입니다. I find it difficult to concentrate in noisy environments. 좀 더 자연스럽게 세트를 뭉쳐볼게요. 너무 많이 쉬지 않고요. I find it difficult to concentrate in noisy environments. 한 번 더. I find it difficult to concentrate in noisy environments. 자, 이번엔 영상 하나 마지막으로 보고 올게요.
I find it extremely interesting.
자, 바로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짧으니까 완전 좋았죠? 자, 요것도 우리가 한 세트를 뭉칠 건데, 근데 이건 사실 약간 연기적인 그런 요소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내 생각엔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pause를 주는 순간 사람들이 좀 더 집중을 하니까 내 생각이 뭘까? 쟤는 어떻게 느꼈을까? 이걸 좀 더 집중하게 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예문에서 확인했던 것과는 조금 다른 느낌으로 우리 한 세트 한 호흡으로 뭉쳐볼게요. 연기하는 거예요. 내 생각엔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I find it extremely interesting. 한 번 더. I find it extremely interesting. 마지막. I find it extremely interesting. 잘하셨습니다.
I find it extremely interesting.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만이 사용할 수 있는 일상에서 많이 사용하는 표현들을 딱 5개 세트로 보여드렸는데요. 이거 입으로 많이 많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오늘 드린 예문까지 다 합하면요.
5, 3, 15, 바로 15문장이나 됩니다, 여러분. 이 15문장 제가 다음 시간에 돌아올 때까지 내 귀와 입과 눈과 머리에 착착착 붙여주시면요. 다음에 또 강의를 들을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뿌듯하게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친구들께도 많이 많이 소문해주세요. 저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later. Bye bye.